열심히 배달을 하던 우리의 영웅 뭉바는 불법 무범, 불법 비자 외국인 때문에 배달 노동자들이 고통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것을 지켜본 뭉바는 불법 외국인과의 전쟁을 선포하게 되었는데, 배달 파이터 말보로 후레쉬맨!
1977년 서울 노원구에서 배달의 영웅이 탄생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조뭉바. 도로 위에 대한민국 시민들이 사고를 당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질 받을 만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 배달 외국인이 무면허로 지금 배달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왜 방관을 하고 있죠? 기업이 왜 그런 부분을 방관하고 있습니까? 배민 하청 구조 때문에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나면서 도로 위에 대한민국 시민들이 사고를 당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보상받아야 됩니까? 배민 어플 쓰는 사람들한테는 배민한테 보상받아야 됩니까? 보상을 해주시겠습니까? 보상도 안 하면서 왜 불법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는데 왜 방관하고 있습니까? 배민 하청 때문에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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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배민은 원래 배민의 창시자 김봉진 의장이었을 때에는 유상보험 의무화를 실행을 했었고, 오토바이로만 배달을 시켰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자동차라 다 나온 건데 그것까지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왜 플러스라는 사업자를 만들어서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나게 하는 겁니까? 왜 방관을 하는 겁니까? 배민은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는데 배민은 왜 방관하고 있습니까? 배민은 플러스라는 이름의 하청 업체를 줘서 여기서 기사장 사업자들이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을 늘리고 있는데 이거를 방관하고 있습니까? 배민은 도로 위의 시한폭탄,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를 방관하고 있습니다.
배달 노동자는
라이더들을 사지에 몰고 공정하지 못한 배차를 하고 2달러를 만들고 아주 나쁜 짓거리는 배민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외면한다. 그리고 끝내
배민은 하청 구조 때문에 무면허 무보험 불법 배달 외국인이 늘어나는 거 방관하지 말고 법무부 공정위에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들을 죽여간다.
아, 이게 비만 안 왔으면 제대로 할 수 있었는데 비가 와서, 비가 안 오면 제대로 할 수 있었거든요. 아, 비가 와서 지금 방송통이 완전 반전됐어요, 지금.
현대.